제 강의는 특히 이제 국제정치학 개론도 그렇고 토론을 해요. 토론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항상 가지고 다니시는 교수님만의 가방 안 필수템이 있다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주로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뭘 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밥은 언제 먹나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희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교수님에 대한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새롬이라고 하고요. 작년에 이제 그 삼월 학기에 들어와서 국제정치 관련해서 수업을 맡고 있고, 국제정치학 이번 학기 이제 하고, 그리고 지역정치 특강하고, 그리고 지난 학기는 이제 국제기구 관련한 수업도 하고, 그렇게 이렇게 국제 관련한 수업을 맡고 있고, 지역적으로는 제가 중동을 전공을 해서 거기 관련한 수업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교수님이 이번에 지역 정치 특강이라는 수업을 하시는데 거기서 중동 정치를 다루시잖아요.
네.
그럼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중동 정치라는 학문이 가진 매력은 무엇인가요?
그 사실 한국에서 보면은 중동이라고 하면 굉장히 멀고, 그리고 이렇게 우리랑 연결된 게 과연 뭘까? 이렇게 뉴스에서 많이 이번에 이제 이스라엘 하마스 사건 터지기 전에는 뭐, 뭐 석유 관련한 뭐 이야기라든지 경제적인 교류 뭐 이런 부분이 좀 지배적이어서 중동이 뭐 그렇게 중요한가 싶지만, 사실 국제정치 특히 이제 근대 들어와서 어떤 국제정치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중동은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어떤 그 외교 정책에 있어서도 어, 핵심을 차지하고 있는 지역이 중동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국제정치의 전반적인 어떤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해요. 그래서 중동 정치는 중요하고 이제 또 흥미롭기도 한데, 그 흥미, 흥미? 제 개인적인 관-, 생각은 우리가 국제정치에서 다루는 모든 이슈들이 정말 좀 극단적인 형태로 존재하는 곳이다. 그런 지역이 물론 이제 제가 중동 지역을 드-, 계속 이제 들여다 봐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전쟁이면 전쟁, 내전, 뭐 그리고 다양한 인간안보, 신흥안보 이슈들 관련해서도 중동에서는 굉장히 상당히 현재 진행형으로, 그리고 어떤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문제, 뭐 난민 문제라든지 이런, 이런 뭐 테러리즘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이렇게 시작됐다고 여겨지는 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롭고, 또 개인적으로 중동 정치가 흥미로운 부분은 국제정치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원래는 어쨌든 미국 그리고 유럽을 중심으로 이제 발전을 했기 때문에, 근데 중동을 들여다보면은 그런 어떤 전통적인 국제정치학을 넘어선 어떤 그 박스를 밖에서 이제 뭔가 생각할 수 있는 거리들도 주고, 그래서 어떤 국제정치학적인 상상력의 폭을 좀 넓게 해준다? 그런 점에서 중동정치학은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국제정치학을 강의하고 계시는데 국제정치학 강의에서 학생들이 얻어갔으면 하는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 지난주가 이, 그 인덕션 시간이었어갖고 제가 얘기를 했었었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국제정치학 이게 개론 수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이제 그 첫 단추를 이제 꿰는 그런 강의예요. 사실 국제정치하면은 뭐 하위 학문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국제정치 경제라든지 국제안보라든지 뭐 국제법 등등등의 이제 다양한 하위 학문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깊게 들어가기 전에 전반적인 국제정치에 관한 전반적인 이렇게 내용을 좀 훑고, 그래서 옛날부터 중요했던 이슈도 뭐 전쟁이나 뭐 요런 이슈들도 다루지만 최근에 이제 우리가 많이 관심 있는 주제들 있잖아요. 뭐 신흥안보 주제 같은 거, 기후안보라든지 식량안보라든지 이런 이슈들 여러 가지를 다루거든요. 근데 그냥 그런 issue by issue로 이제 정보를 습득하는 거 넘어서서 여러 가지 이론적 관점을 배워요. 그래서 바라는 바, 뭐 학생들이 좀 이제 얻어갔으면 하는 바는 그게 어떤 이슈가 됐든 이제 국제정치학이라는 학문에서 기본적인 어떤 이론적인 틀이 몇 가지가 주요한 틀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잘 사용할 줄 아는 그런 이제 스킬을 좀 길렀으면 좋겠다. 그걸 연습을 많이 할 거거든요. 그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제 강의는 특히 이제 국제정치학 개론도 그렇고 토론을 해요. 토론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 이유는 뭐 학생들이 나중에 어느 분야로 나가든지 간에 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좀 길렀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기의 그런 생각을 어, 이렇게 표현해보는 그런 자신감도 좀 이제 키웠으면 좋겠다 싶어갖고 그거를 이제 수업 제 강의에서 좀 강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합쳐서 보면은 얻어갔으면 좋겠는 거는 좀 이제 되게 정신없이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지만 국제정치의 어떤 전반적인 그 흐름을 좀 읽을 수 있는 그런 걸 좀 얻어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이론적인 틀들을 이제 습득을 하면서 나름의 자기만의 어떤 관점과 분석할 수 있는 그런 틀을 좀 이제 개발하는 그런 것도 어, 좀 얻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제가 또 이제 학생들이 얻어갔으면 하는 건 요즘에 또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인간을 대체한다고 막 하는데 그 좋은 질문을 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어떤 이슈를 봤을 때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까, 어떤 방식으로 분석을 해야 될까, 이런 것에 전반에 대한 좀 능력들을 함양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제를 좀 바꿔서 교수님의 평상시 일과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 네, 제 일과는 뭐 없어요. 학-, 강의 준비하고요. 강의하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어, 면담을 하든지 뭐가 어떤 이벤트가 있든지 이제 학생들이랑 교류하는 거, 그게 주고, 그리고 이제 또 저는 연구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강의 관련한 이제 모든 그런 게 이제 끝나면 또 제가 해야 될 연구를 하고, 근데 뭐 일과 뭐 이렇게 시간대로 뭐 얘기를 해야 될까요? 어떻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목소리, 목소리 들어가도 되지 않아요?
음, <laughs> 어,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뭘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 뭐 밥은 언제 먹나 뭐 이런 거 얘기를 해야 되나? 아니면 쉬는 시간에 뭐 하나 뭐 이런 거.
네, 신식.
그런 거야? <laughs> 쉬는 시간은 저희 이런 이렇게 학자라는 직업군 자체가 사실 막 이렇게 삶과 일이 막 그렇게 막 굉장히 이렇게 샤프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있진 않거든요. 뭐 제 문제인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뭐 유튜브를 보더라도 연구 관련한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근-, 근데 어쨌든 여, 여유 시간은 요즘에 운동을 좀 하려고 해요. 음, 그, 그, 예, 저의 이제 원활한 그 일상을 위해서 달리기를 좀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잠을 좀 많이 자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으로 항상 가지고 다니시는 교수님만의 가방 안 필수템이 있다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주로 <laughs> 그 뭐지? 에코백이라고 하나? 그런 거를 가지고 다니고요. 뭐 없어요. 뭐 없는데 가장 중요하게 어딜 가든 갖고 다니는 거는 노트북. 뭐 거의 거북이의 등껍데기라고 해야 되겠죠. 저는 그래서 노트북은 항상 갖고 다니고, 펜. 종이는 필요 없는데 펜은 꼭 있어야 된다. 펜을 갖고 다니고, 그리고 이거, 이거 갖고 다니고, 얘는 참고로 그 당 떨어졌을 때, 네. 당을 보충할 수 있는 캔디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그리고 안경. 그 정도 그 정도 같은데 뭐 마, 가방에 뭐 많이 들고, 텀블러, 텀블러 저는 안 갖고 다녀요. 네.
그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교수님 혹시 학부생 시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실까요?
저도 숙대를 나왔는데 그 전 도서관 잘 이용을 했어요. 그래서 공강을 좀 많이 만드는 편이었고 그 호불호가 좀 있을 텐데 저는 일부러 강의와 강의 사이에 공강 시간을 많이 만들어서 도서관에 좀 자주 가 있었고 아, 자연스럽게 캠퍼스 주변에서 이제 뭐 친구들이랑 식사도 자주 하고 그런 그런 게 재밌었던 것 같고, 기억에 남는 특히 이제 정외과 강의를 들으면서는 재밌었다고 이제 기억되는 게 사상 수업을 들었었는데 그 책을 많이 막 읽어야 돼요. 그래서 그 책을 어려운 막 사상책을 읽을, 읽으려고 같이 옆에 앉아있는 그 학우랑 독서 모임 같은 걸 만들어서 그 수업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된 친구였는데 저녁에 막 밤에 어두운 때 독서 모임을 했던 그런 기억? 그 친구랑은 지금도 친해요. 그런 기억이 예, 나네요.
앞에서도 말씀하셨듯이 교수님께서도 숙명여자대학교를 졸업하셨는데 제자이자 후배인 학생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한테 이제 면담 신청하는 학생들 많은 경우가 진로 관련해서 어쨌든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당연하기도 한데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크고 이제 중요한 고민도 있고, 근데 그 중에 어 그냥 뭔가를 그냥 경험해보면 되, 되는데 이제 좀 주저하면서 계속 고민만 하는 그런 영역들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그렇게 대학 시절을 보냈고, 저는 대학 생활이 어떻게 보면 실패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과 공간이다? 실패를 좀 많이, 다양한 실패를 해보면 할 수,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실패를 하면 할수록 경험치가 쌓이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를 하, 이렇게 실패를 하기 되게 안전한, 그러니까 아니, 여기서 안전하다는 말은 실패를 해도 뭐, 뭐 딴 거 시도하면 되, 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많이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고민을 할 시간에 좀 다양한 것들을 경험을 하고, 그리고 실패하는 거를 너무 도움이 유익한 거니까 실패하는 거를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그래서 그 과정 안에서 이제 자기 취향도 찾고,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게 뭔지도 좀 발견하고, 그러다 보면 그게 자기 어떤 진로에 대한, 어, 고민이랑도 이렇게 맞닿아 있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